네, 안녕하세요. 영화 파묘의 박형진 프로듀서입니다. 네, 오늘 주말에도 이렇게 가득가득 자리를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우리 감독님과 배우분들 소개드릴 때 큰 박수로 환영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감독님과 배우분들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파묘의 감독 장재현입니다. 반갑습니다, 여러분. 네, 저희 이렇게 일요일 날 이렇게 좋은 시간, 귀한 시간 이렇게 내주셔서 저희 영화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예, 저희 영화가 극장에 더 보시면 아주 좋으실 거예요. 그래서
창피한
소리도 좀, 예, 좀 무서우면 소리도 지르고 또 재밌으시면 크게 웃고 이렇게 즐기시면서 보시면 스트레스가 확 풀리는 시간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. 예, 재밌게 보시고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예, 안녕하세요. 최민식입니다. 무대 인사를 어제부터 지금 강행을 하고 있어서 좀 이해해 주십시오. <laughs> 예, 하여튼 이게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예, 저희 영화 파묘는 오컬트물이지만 그 이상의 재미와 뭔가를 가슴 속에 담아가실 수 있는 그런 요소가 많이 있습니다. 예, 그 점을 좀 유념해 주시고 즐겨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김고은입니다. 네, 이렇게 소중한 주말 시간에 저희 영화 선택해 주시고 또 이렇게 극장도 가득 메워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저희가 첫 주차 무대 인사를 돌고 있는데요. 여러분들 덕분에 더 큰 힘을 받고 가는 것 같습니다. 저희 영화 잘 즐겨주시고요. 좋게 봐주셨다면 좋은 입소문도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듄2가 지금 치고 올라오고 있습니다. 저희 한국 영화의 힘을 꼭 보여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안녕하세요. 박주영을 연기한 김재철이라고 합니다. 우선 이렇게 일요일 날 귀한 시간, 귀한 걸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다 영광스러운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뵈니까 저희 영화에 묘벤져스를 뿐만 아니라 정말 멋진 배우들이 많이 출연합니다. 뭐 저를 비롯해서요. 네. <laughs> 그러니까 배우들의 연기적 향연을 2시간 14분 동안 충분히 느끼시고 재밌게 보신 분들은 주변에 입소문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예, 안녕하세요. 유해진입니다.
왜 한 톤을 이렇게 올렸냐면요, 인사를 다 이렇게 너무 깔아앉아가지고 예, 활기차게 오시고요. <laughs> 예, 오늘 참 이렇게 그 바깥 날씨도 그렇고 어제 밤부터 이렇게 눈 오고 그랬잖아요, 그죠? 아침에 또 비도 약간 오는데 진짜 오늘 같은 날 그 파묘 보기 딱 좋은 날씨인 것 같습니다. 예, 재밌게 보시고요. 행복한 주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